나 과자 좀 먹을게.
아, 넌 작작 먹어!
야, 네가 맡아줘.
어. 두 개씩.
누나 과자 먹을게. 나만 언니라고 해야 되잖아.
나 이제 용기가 생겼어. 아니, 이렇게 말해. 언니가 과자 먹을게. 이렇게 말하면 되잖아.
<laughs> 나 용기가 생겼어. 몇 번이든지 말할 수 있어.
다시 말해봐.
난 따라키도 말할 수 있어. 말하면 한 개 줄 거야?
너
어?
어떻게 말할 건데?
장적인 누나 나 과자 하나만 줘. <laughs> 과자 하나만 먹을게 이렇게 말할 수 있어.
그럼 너도 말할 수 있잖아.
어?
너도.
아, 그거 말할 수 없어.
말해봐, 말해봐. 너.
나?
아니지?
왜?
장정인 누나 나도 과자 좀 먹을게.
나 준다고 한 적 없는데.
어? 근데 뭔 상관이야? 내가 뺏어 먹으면 되지.
뭐?
어.
아, 그럼 너도 하나 줄게. 자. 너 이제 안 줘.
아니.
송 너도 받아. 이 쓰레기가. 나는 몰래 먹는 거야. 쓰레기.
야, 니네 튕겼니?
아니?
나 아니? 너 숨겼지?
설마. 빨리 들어와.
좋아 있는데?
응, 그래? 그럼 됐어.
숨겼어?
근데 녹화가 끊겼어.
그럼 상관없어. 우리 상관없어.
다시 했다.
잘했어? 그럼 잘했지 뭐.
아, 김민정 죽이고 싶다. 니 뭐 갖고 있냐?
응, 나 아무것도 안 갖고 있는데.
죽여야지. 수고.
어, 이거 하나 가지고 있는데?
뭐?
촛불?
나 죽을 필요 없어. 어차피 몬스터 생성이 안 되기 때문에. 왜냐면
어차피 촛불은 자기 집에도 많아.
아, 그래? 나 다시 죽어야지. 재밌다, 죽는 거.
와우!
뭐지? 어, 나 갑바 만들어야지.
뭐가 있다고?
이번엔 불에 타서 죽어야지.
그건 네 알바 아니고.
나도 가죽 없지. 감사.
어, 잘 안 죽네. 재미없.
내가 뭐 하나 알려줄까? 나 천재야.
꺼져.
미안해. 너 맞잖아, 너 천재.
뭐야, 나 모두의 마 중지되었습니다. 뭐지?
모두의 마블?
어.
모비즌 아닐까? 야! 야, 이 쓰레기야! 너도 안 줄 뻔했다.
야, 나 안 죽었. 야, 나 하나밖에 안 죽었잖아.
아니, 근데 네가 말하면 준다니까.
나 말했다. 근데 왜 안 주냐? 양심껏 말해.
줬잖아.
양심껏 말해.
<laughs> 야, 또 죽고 있어.
아, 죽지 마! 이 병.
왜? 어차피 죽든 말든 네 상관. <laughs>
내 상관이거든. 왜냐면 내 귀가 점점 탁탁탁 하는 소리에 점점 미치겠거든.
왜?
병신 같아, 소리가. 아이, 새끼 씨발.
절대적으로 욕을 하지 않았다. 새끼소라 했다.
새끼 손가락. 맞지?
아, 새끼소.
새끼소가 왜?
내 앞에 와서 내가 흙 했는데 탁 했는데 걔가 막았어.
그래? 아싸, 인벤 세이브 게이득.
죽지마! 흙 낭비하지 마! 씨.
나 안 죽어!
아, 나 안 죽는데.
니가 왜 안 죽어? 니 불사신이냐?
<laughs>
아니, 나만 아니라고 해야 돼.
나 맵이 왜 또 끊기냐?
끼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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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득. 지금이 기회.
지금이 기회야. 너 기른 입고 왔냐?
널 죽이러 가겠다, 내가.
뭔 소리냐?
왠지 철을 들고 있을 것 같아서 그렇다. 아, 물! 아씨.
괜찮아. 막았어. 됐어.
막았네. 설마 내가 다 막은 거 아니지? 내 물 없앤 거 아니지?
응, 아닌데?
그럼 됐어.
1억 년 전.
네 면성이 파괴돼 버렸어.
야, 우리 어떻게 올라가?
그거 네가 흙 하나 설치하거나 부셔.
부셔야지.
다 와간다.
뭐가 다 와가?
와, 흙 한 세트를 거의 다 썼어.
레알? 난 돌 한 세트를 다 썼는데.
왜 돌 해?
나 흙이 그러게.
평신?
뭐라 했냐?
길 끊고 가는 거 보소.
내 바보로 보냐?
응.
그렇군.
<laughs> 그렇고.
이 새끼 물 뿌리는 것 봐라. 미쳤네.
와, 진짜 물뿐이네.
1학년 전.
1학년 전.
1학년 전?
1학년 전.
<laughs>
이거
1학년 전 우리는 3학년이었다.
뭐래?
뭐래?
그렇네, 맞네. 맞는
개새끼.
아, 맞구나.
말이잖아!
1학년 전.
1학년 전. 성민 안녕!
너 어디 있는데?
말해줄 수 없다.
난 지금 이 새끼 뭐하냐?
안 보이거든?
뭐, 왜? 왜, 뭔 일이야? 왜?
야, 니 지금 니 보이거든? 시프트 다시 누르세요.
왜?
아씨, 저 새끼 철갑바 만들었어.
왜?
넌 왜 여기 막아놨냐, 장성민?
내가 너에게 간다. 오지 말라고 막아놓은 거잖아.
왜 막았어? 그럼 자기도 갈 때 불편하지.
안 갈 거니까.
얘 올 리가 없잖아.
싸울 때 나 그래.
그때 이으면 되지, 뭔 상관이야.
맞지. 그치, 그치.
지 혼자 죽나요?
아, 아이템 세이브.
오, 오, 송이 보인다.
송이 보인대.
아이씨, 이거 안 만들어져. 씨, 내 오빠.
송은 1억 년 전
막 치고 말았어.
어떤 일을 하다가 누구한테 맞아 뒤졌었지.
야, 더 있어? 칸초?
없어.
칸초가 뭐지?
맛있는 거지?
과자.
그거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조나초 많이 먹어본 것 같은데 기분 탓?
아, 나도 먹어.
기분 탓. 완벽한 기분 탓. 이건 기분 탓 아닐 수가 없어.
너 뭐하냐?
기분 탓.
<laughs> 하는 것도 기분.
모든 게 기분 탓이냐?
기분 탓. 네 나무 불태우려는 것도 기분 탓.
정말?
왠지 기분.
튀는 것도 기분 탓. 오지마. 오면 죽여버릴 거야.
안 갔는데 저 개자식 뭐라 하는 거지?
조용히 해!
조용히 하고 있어. <laughs> 조용히 하고 있었대.
아니, 아니.
<laughs> 맞는 말인데 진짜 조용히 하고 있었죠?
근데 왜 그래 넌?
나? 그냥 심심해서.
심심해.
아, 라면 끓여놓. 심심하니까
역시 방송이 끝나지 라면을 끓여 먹든가 하지.
꺼져, 우리 방송하고 있는데.
나도.
없어.
<laughs> 아이씨야!
개쩐다.
아씨야. 나 죽었다.
맛있죠?
아, 진짜 맵 진짜 누구한테 줬으면 좋겠다.
맵을 누구한테 준다고?
아, 나 나갔다 오게.
아이씨, 나갔다 오지 뭐.
나 줘.
<laughs> 아니.
아, 무슨 소리야.
아니, 이거 게임, 이 게임에서 나갔다 온다고. 아, 얼마나 됐지, 시간?
야, 병신 새끼야! 야, 씨발!
저 새끼가 병신 새끼 같은데 기분 탓.
공격을 시도했지만 죽었다.
저 새끼가 병신 새끼 같은데.
공격을 시도했지만 죽었다.
얘 작업대도 싸졌네.
야,
야, 신발은 고맙다.
나 왜 인반 세이브 안 되지?
네가 뭐 맵장이라서 그래.
넌 안 돼.
그래서 우리가 니 보고 깔라고 한 거야.
이게 우리의 버그샷.
<laughs> 버그샷. 물 안 맞게 틀렸네.
죽을래.
1억 년 전
심심해.
아니,
작업대를 만들어서
응, 심심해.
형님!
다이아 까빠를 존나게 만들어 어떤 개새끼가
잠깐만.
형님!
놔둔 것 같은데.
형님! 형님?
라라라라라
형님!
너는 어디
형님, 나무 몇 개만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너 어디 있는데?
저 직함 다이아가
어딨어 너? 저기 있네.
형님!
응?
다이아가 하나만 풀셋을 하나만 주시면 안 됩니까?
야, 얘 왜 이러냐.
안 된다면?
형님! 그러지 마십시오, 형님.
그래야 한다면?
형님이네, 형님.
나무 몇 개만 주십시오, 형님.
왜? 네가 여기 가서 나무 캐고.
형님!
왜?
안녕하십니까, 형님?
이 새끼가!
아!
깜짝 놀랐다!
<laughs> 죄송합니다, 형님. <laughs>
아이씨, 존나 깜짝 놀랐네.
에이씨, 뼈가루 있구나, 나한테. 아이씨, 괜히 쟤한테 빌었네. 자, 님들아, 내 운을 보시라.
어?
어디?
하나, 둘, 셋! 에이씨, 안 되네.
야, 누구? 야, 니네 팀 누군가 왔다 갔다?
응?
응.
<laughs> 가까이 가서 죽었어. 저기 가까이 가서.
뭐 한 거야, 너?
그냥.
하, 어떻게 하면은 장성민이라는 사람을 죽일 수... 아!
어차피 알고 있어. 나 그 유튜브 진짜 닉네임이 성민장이잖아. 다 알고 있을걸?
나도.
다 모르고 있을걸? 나만 썽팅인 건가?
너 송민규.
아, 난 티송이구나.
너 송민규.
꺼져.
별명은 송. 그래서 송티.
나무를 캐고 너를 죽이러 간다.
비밀 개쩔이다.
응.
정말 개쩔어?
응.
정말?
응.
정말?
정말?
진짜?
<laughs> 지구의 종말이었어.
정말?
지구의 정말, 나의 정말. 응. 내 템들을 잃었다. 누구한테?
누굴까?
누굴까?
어떤 나쁜 놈이 송티의 템을 가져갔을까?
자이크라는 나쁜 새끼가.
그래? 존나 착한 새끼가 보다 걔.
이거 언제 끝나지? 나 빨리 끝내고 싶어.
아, 내가 끝내러 가줄까?
아니.
곶감.
곧감. <laughs>
어? 어? 뭐지?
니도 곧 죽음.
나 왜 모비즘 녹화 안 됐었었지?
저 사람은 뭐지, 얘?
아까 전에 끊겼다며요.
아까 전에 끊기고 다시 했는데?
괜찮아?
내 밑에 누가 있는데?
아이, 내가 봤을 땐 이거 하다가
자이크란 사람이 있는데?
이거 내가 18분까지 녹화해가지고 끝날 때 좀 이상하게 끝날 거야. 그래도 양해 좀. 어떤 개새끼가 위에 있는 것 같지만 기분 탓일 거야. 이걸 딱 치면 웃기다고 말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이야. 이 개새끼야.
아이씨. 와!
어쩌라고? 나 아이템 세이브.
아, 진짜 내 아이템 세이브는 안 돼, 진짜.
예?
저 새끼 그냥 사람이 죽으면 이메일 세이브 안 돼. 그냥 자기가 떨어지면 이메일 세이브 되는데.
예? 나 다이아 풀인가 봐.
내가 밀쳐서 떨어지는 거잖아.
넌 다이아를 빨리 부시는 수밖에 없다. 저건 레알이다.
쟤 왜 다이아 풀갑바야?
에?
야, 니 여기 와서 내가 곡괭이 하나 넣어줄 테니까 니 계속 돌 캐고 있어. 그리고 상자에 넣어놔.
싫어.
아, 그래야 우리가 이긴다고.
아, 너가 해.
아, 나 진짜 공격하러 가야 되네.
내가 가는데. <laughs>
아, 나 지금 칼 한 자루 들고 갈 거야.
쟤 왜 떨어졌어?
나 칼 한 자루 들고 갈 거니까 빨리 와.
아, 잠깐만, 나 한
와서 내 상자에 넣어놨으니까 빨리 그걸로 돌 많이 캐놔.
번만 갔다가.
내 저 새끼 죽여 질러버릴 거야.
나 왜 질러?
<laughs> 돈도 아니고 쟤 왜 질러?
그러니까 이 새끼가 미친놈인가 봐.
<laughs>
이제 알았어?
이 새끼가 왜 와? 나 다이아 아빠야!
어쩌라고?
너한테 말한 거 아닌데 너 왜 그러냐? 야! 어쩌라고! 어디가 와! 어씨, 내가 나갔다 들어와준다.
휴.
하이 드로우! 어떤 나쁜 놈.
이야!
아니!
아!
아니, 어쩌라고 그러면 들어와!
야!
튀어다 떨어지네. 너 뭐야, 이씨!
아!
아, 지금 빡쳤다.
아씨.
아씨, 이 자식이 다이아곡갱이 갖다 때리네?
나 다이아 곡괭이 없어!
아, 다이아곡갱이.
돌곡괭이야!
야!
어딜 다 뜨고 난리야.
아, 미친.
미친 새끼.
아씨.
스발.
이 자식이 뭐야!
하지 말라고!
왜?
씨발 새끼.
난 이걸
병신 새끼야!
뭐냐, 이 자식은? 너 저리 꺼져, 꺼져. 남은 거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나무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무검 아니야, 진짜 아니야.
알아. 무슨 일이 생길까?
아이씨. 곡괭이 빨리 만들어.
게임 만들라고? 어?
어, 맞다. 장담이지 쳐들어가자. 지금이 기회다.
그래?
니가 가.
어쩌라고? 끝났어. 수고이요. 이겼어요. 니네 다이아를 보고 말해. 이 쓰레기야.
안 죽었어. 아.
자, 그럼 저희 방송은 끝난 걸로?
아직 안 끝났어.
나 쟤 죽여야 돼!
학살할 거야.
나 쟤 죽여야 돼!
학살할 거야. 개꿀잼. 오, 오, 나 미쳤다. 오, 재밌는 꿀잼. 너 왜 자냐? 오, 나 이건 여기서 태어난다. 아, 이 새끼야. 오, 나 죽여버릴 거야, 이 새끼. 네가 어디 갔어? 야, 이 자식아! 네가 뭔데 날 쳐! 이 쓰레기가.
어쩌라, 이 쓰레기야.
너 뭐하냐?
이겼다! 이걸로 저희가 승리한 걸로.
이거래. 개쓰레기.
하나, 둘, 셋, 빠이예!